끌고 와주세요.
아, 이 새끼 그 와중에 보급 처먹는 거 봐.
오성아.
너, 아, 씨발, 안 태어나 죽여.
여기도 에미사 있어.
아, 이거 지금
오성, 여기 에미사 먹어라, 오성.
아, 감사합니다.
<laughs> 이발.
아, 맛있겠다.
스나 쓰기 힘들다.
어이가 없네.
이거 주황핑 있어.
버립니다.
아.
야, 간다. 다시 간다. 다시 간다. 주황핑에서.
<coughs>
차 태워주세요.
아, 오성 빨리 타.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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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보고, 보고, 보고. 아, 나, 씨.
아, 빨리 타. 얘. 운전석 누구야?
지금 초록핑 좀 많어.
어디로
초록핑 많어.
아니면 이 앞에 엄폐 세우고 여기 뻑이던가, 여기서.
갈까요? 여기?
너네가 그럼 거기 뻥해봐.
여기서. 여기서 뻑이자.
얘 초록핑 많다. 초록핑 많아.
오, 뭐야.
아, 애니방향, 애니방향, 애니방향.
오케이.
초록핑 멀리 있는 거 하나 기절시켜놨어.
너무 아파. 뛴다, 인니마냥.
해우소, 해우소. 앞에 해우소.
초록핑 하나 더 기절.
오케이.
아, 헤어서 확인.
나무 뒤. 나무 뒤 머리 한 대 삼뚝이야.
기절, 사망 하나.
그거 내 거 확킬 쳐준 거야. 고마워.
나무 뒤에, 죽었는데? 야, 뭐야, 쟤네 팀이 팀킬했다.
씨발.
<laughs> 너 잡은 애가 팀킬했어.
이거 초록핑이 차 세워져 있는 거 있고.
차 터졌다.
이 학교 어디지? 아까 내가 말했던 저기 초록핑에도 있는 거 같거든.
저기 피 빨고 있다. 컷, 컷, 차 뒤에 컷.
바퀴 끝났어? 얘네?
끝났어.
차 뒤에 끝났어.
저기 있다. 체육관.
어디, 어디. 체육관?
너네가 야, 너네가 그럼 지금 초록핑 먹어.
수영장, 수영장, 수영장.
초록핑 클래스 초록핑
수영장.
야, 차 타, 차 타, 차 타, 차 타, 차 타.
먹어.
씨발, 너무 아파.
가자.
너네 이거 학교 쪽으로 들어간 애들 있다.
아, 수영장 조심해라. 이거 어디 가는 거야?
여기 먹어. 살짝 앞으로 더 갈게. 기다려봐.
학교 쪽으로 들어간 팀 있어. 학교 쪽에 두 팀 있는데 내가 하나는 잘라놨음.
개머리판 없나?
너네가 초록핑 위주로 봐주고 누군가는 계속 내 쪽 해우소 봐줘야 돼. 누구 있나?
아, 오케이.
너무 아파. 일단 있는 사람.
버리고 왔는데?
야, 나 뛴다.
벽 뒤에 하나. 야, 밖으로 하나 나왔다.
하나 더.
학교 밖으로.
오케이.
자기장 밖으로 있다.
와.
하나 기절시켜놨어.
기절.
수영장 조심하고.
어, 뭐야, 왼쪽, 왼쪽, 왼쪽.
벽뒤, 백뒤 빼꼼. 벽뒤 빼꼼, 벽뒤 빼꼼.
왼쪽?
아, 벽뒤 빼꼼, 빼꼼. 야, 저 SW 벽 부서진데 뒤에 빼꼼하고 있어.
3명 남았어.
오케이.
야, 뭐해, 안 살려주고, 얘들아.
어, 벽 확인.
<laughs> 이거 살려줄 수가 없는데.
아, 뭐야, 나와, 나와, 나 뭐야.
살릴 수 있어, 살릴 수 있어.
어?
2명 남았어.
아, 병신아!
아, 내가 살려줄게.
야, 4대1이야.
차도 타고 있냐, 거기서.
너네가 이거 학교 나와 있는 게 끝이거든?
야, 우리 앞으로 가자.
끝.
어, 저기 벽에 있다.
나이스.
어, 살렸네. 어.